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천이백사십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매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nd 그러나 he 그는 would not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But 오히려 went 가서는 and cast 집어넣어 버렸어요. him 그를 into prison 감옥에 till 언제까지? He 그가 should pay 지불할 때까지 the debt 그 빚을. So 그렇게 하는 것을 이란 뜻이죠. 그런 것을 when 뭐뭐 한 때에 his fellow servants 그의 동료 종들이 saw 보았을 때 what 이하를 본 거죠. what가 뭐냐면 what가 여기서 주어 역할을 하는 거고 was done 진행된 일이에요. They 그들이 were very sorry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and came 가서는 and told 말했습니다. Unto their Lord 그들의 주인에게 이 모든 것들을, 이 모든 것이 뭐냐면 이 that가 which하고 같은 거죠. was done 행해진 모든 것들을. Then 그러자 his Lord 그의 주인이 after that 그 얘기를 들은 후에 he 그가 had called 불렀습니다. him 그 면제받은 종이죠. 그리고는 said 말했어요. unto him 그 종에게 O thou wicked servant O 너 사악한 종아 I 나는 forgave 용서해 주었거늘 thee 너를 너의 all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이 뭐냐면 이 debt, 아, debt 그러니까 어, 빚을 진 거에 대해서. Because 왜 그러냐면 thou 네가 desiredst 애원했기 때문에 me 나에게. 그러니까 그 빚을 탕감 받았으니까 라는 얘기죠. Shouldest not 해야 되지. Thou 너는 also 역시 않느냐 뭐를 have had 갖는 것을 뭘 compassion 동정심을 on thy fellow servant 너희 동료 종에게. 한국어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안 하죠. 그러니까 어, 동정해야 되지 않느냐, 연민을 가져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게 되겠죠. Even 바로 as 뭐처럼 I 내가 had 가졌던 것처럼 pity 동정심을 on thee 너에게.
And 그리하여 his Lord 그의 주인이 was wroth 아주 격노하였어요. And 그리고는 delivered 넘겨버렸습니다. him 그를 to the tormentors 어, 괴롭히는 자에게 넘겼다. 이 괴롭히는 자는 빚을 받아주는 사람일 수도 있고 간수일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의미로 쓸 수 있죠. Till 언제까지? He 그가 should pay 지불할 때까지 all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것이 뭐냐면 that가 which하고 같은 거고 was due 빚지고 있는 unto him 그에게. So 어, 그와 같이 so likewise죠. Shall 어, 하실 것이다. My heavenly Father 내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do 그렇게 행하실 것이다. Also 역시 unto 너희에게 if 만약에 ye 너희가 from your heart 너희 마음속으로부터 forgive 용서하지 not 않는다면 everyone 모든 사람 즉 his brother 그의 모든 사람이 형제에게 아, their trespasses 어, 범죄한 일에 대해서. And it came to pass 이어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요 it가 바로 that죠. 그러니까 that 이하의 일이 일어난 거죠. When 언제 Jesus 예수께서 had finished 끝냈을 때 these sayings 이 말들을 he 그는 예수는 departed 떠났어요. from Galilee 갈릴리에서. And 그리고는 came 도달했습니다. into the coast 지경에 of Judea 주디아의 지경이죠. 이 주디아는 어디에 있었냐면 beyond Jordan 요단강 건너편에 있었어요. And 그러자 great multitude 아주 큰 무리가 followed 따랐습니다. him 예수를. And 그러자 he 예수는 healed 고쳐주었어요. them 그들을 there 그곳에서. The Pharisees 바리새인들이 also 역시 came 음, 찾아왔습니다. Unto him 예수에게 tempting 시험하려고 him 그를 예수를. And 그리고 saying 말했습니다. Unto him 예수에게 is 이냐 it 그것이 lawful 합법적이냐? For a man, 어떤 사람이, 요 to가 이제 요 it 하고 같은 말이죠. 요게 it가 가주어고 to가 이제 진주어 역할을 하겠죠. Put away, 버리는 것이 his wife, 그의 아내를 for every cause, 뭐 이런저런 이유로. And 그러자 he 예수께서 answered 대답하셔서 and said 말씀하시기를 unto them 그들에게 have 하지 이 너희는 not 않았느냐? 뭐를? read 읽지. 무엇을 읽느냐? 이 that 이하가 사실은 이 read의 목적어죠. He 그 그가 누구냐면 which made them 그들을 만드신 요 who죠. 그가 이게 이제 주어죠. At the beginning 창세 때 어, made 요게 이제 동사죠. 만들지 them 그들을 male and female 남자와 여자로 만들지 않았느냐. And 그리고는 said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For this 이것이 아, this cause 이, 이 일로 인, 아, 여기 subject가 아니죠. 이 일로 인해서 shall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A man 남자가 leave 떠나서 father and mother 그의 부모를 and 그리고는 shall cleave 찰싹 붙을 것이라는 거죠. To his wife 그의 아내에게. 그러니까 그 아내와 함께하게 될 것이고 and 그리고 they 그들은 부부는 어 twain 둘이었는데 shall be one flesh 한 육체가 되는 것이 아니냐. Wherefore 그러므로 어, they 그들은 그러니까 부부죠. are no more 더 이상 twain 두 사람이 아니고 but 오히려 one flesh 한 육체이니라. What 그 무엇을 therefore 그러므로 God 하나님께서 has joined 그러니까 결합시켜 놓은 together 서로를 결합시켜 놓은 그 무엇 이게 사실 이제 부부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을 let not 하지 못한다. man 사람이 어, put 놓여지게 asunder 떨어지게 하는 그러한 일에 놓여지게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혼을 시킬 수 없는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They 그들이 say 말했습니다. Unto him 예수에게 why 그러면은 왜 did 했습니까? Moses 모세 장군이 then 그때 command 명령하시기를 to give 주라고 어, writing 글을 of 어, divorcement 이혼에 관련된 글이니까 이혼 증명서를 얘기하는 거죠. And 그리고 to put 놓여지게 her 그녀가 away 멀리 떠나가게 하라고 했느냐. 그러자 he 예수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them 그 Pharisees 바리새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에게 Moses 모세는 because of the hardness of your heart 너희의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해서 suffered 용납한 것이다. You 너희가 put away 버릴 수 있게 your wives 너희 아내들을. But 그러나 from the beginning 태초로부터 it 그것은 아주 not so 그렇게 되면 안 될 일이었다. And 이어서 I 나이 내가 say 말한다 unto you 너희에게 whosoever 누구든지 shall put away 헤어지게 한다면 his wife 그의 부인을 except 뭘 제외하고 it 그가 be for fornication 음란한 일을 저질렀을 때를 빼고 and 그리고 shall marry 결혼을 한다면 another 다른 사람, 그러니까 이혼하고 나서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한다면 이란 얘기죠. committed 범하는 것이다 adultery 간음을 and 그리고 whoso 누구든.